좀만 더 가면 돼. 음. 자, 이번에는 몇 번이니? 십일 번 가보자. 십일 번 사인 파이 x 얘랑 사분의 일 x. 자, 실근 개수. 음, 자, 얘는 딴 거 없어. 그냥 직접 그래프 그리는 거야. 그치? 그러면 얘 주기는 어떻게 되니? 이거 주기
이요.
이냐? 그래, 그러면 그림 그리자. 시작해서 물결 한 번 치는데 이만큼 걸려요. 또 치는데 사만큼 걸려요. 뭐 이게 또 가면은 여기 일이냐? 그럼 여기 오, 뭐 이 정도 되겠다. 계속 가. 그럼 여기 또 물결 요렇게 한번 치는데 마이너스 이예요. 물결 또 치는데 마이너스 사예요. 뭐 이렇게 갈 거야. 그치? 그랬다. 자, 그러면 이제 사분의 일 엑스라는 직선을 그릴 거야. 그러면 기울기가 사분의 일이다? X축 방향으로 사만큼 가면은 올라가는 게 일만큼 올라가니까 한 요쯤 지나. 그럼 그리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안 맞나요? 그지? 그럼 교점 몇 개 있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있다. 자, 이제 음수 쪽 보자. 사만큼 간 다음에 일만큼 올라가려면 여기가 사 콤마 일, 그림 좀 이상하지만 되게 이상하게 그렸네. 얘가 똑같이 여기 이렇게 가는 거야. 그지? 그래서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실 거야. 물론 여기 이렇게 갈 거고. 그지? 그럼 만나는 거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있다. 그럼 직접 세는 거예요. 교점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이렇게. 그래서 얘는 그래프 그리세요 하는 문제입니다. 기울기 신경 써서. 그래, 뭐 요걸로 하면 돼. 끝났어. 자, 그 밑에 있는 거는 유리함수 그래프를 좀 그려봐야 돼. 사백오십이 번은 있지? 신경 써서 한번 그려봐. 음. 자, 이제 삼각부등식 요놈, 얘 그냥 계속 할 수 있어요. 아까 개념 설명했어. 십이 번 이 코사인 x 플러스 루트 삼, 얘가 영보다 작아. 그때 얘네 뭐 범위 생각하래요. 뭐 영부터 이 파이. 그럼 얘는 코사인 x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요거 찾으랜다. 음, 그림 그려.
이 파이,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그럼 여기 이렇게 가실 거고, 우리는 얘를 찾고 얘를 찾아줘야 돼.
네.
자, 양수 쪽으로 이분의 루트 삼이 가시면 요놈 체크할 수 있다. 누구게? 코사인 누구 해야지 제까?
삼십.
삼십 도. 그럼 육분의 파이 됐다. 그러면 요만큼 길이가 육분의 파이. 그럼 여기 길이도 육분의 파이. 요만큼 길이도 육분의 파이. 그러면 요 놈은 파이 빼기 육분의 파이. 요 놈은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
네.
우리가 원하시는 범위는 얘보다 아래니까 뻥뻥 뚫려서 여기 얘기하는 거야.
네.
따라서 우리 x는 요거 하시면 누구냐? 육분의 오 파이냐? 요거보다 크고 육분의 칠 파이보다 작아요 해서 얘네들이 빼래.
육 분의 칠.
요거에서 요거 빼래.
네.
뭐 삼분의 파이냐? 이렇게. 그래. 이제 요거 나오면 이제 요건 삼 점짜리입니다. 우리 삼 점짜리 틀리시면 안 돼. 십삼 번. 자, 얘는 우리 또 인수분해 하시는 분입니다요. 아까처럼. 자, 마이너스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x 빼기 일, 얘가 영보다 크대. 그럼 먼저 각변환 좀 할까?
네.
요거 각변환하면 뭐게?
코사인 x.
코사인 x다. 사인 코사인 둘이 같이 있네? 싫어. 그럼 얘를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이렇게 바꿔주었지? 그럼 정리해보자. 마이너스 이 코사인 제곱 x, 여기선 마이너스 코사인 x. 이니까 플러스 일, 얘가 영보다 커. 그러면 마이너스 곱해버리자. 이렇게 되실 거고. 자, 뭐 원래 코사인 x t로 취하는데 했다 쳐. 인수분해 되잖아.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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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마이너스 였다가. 그러면 이 코사인 x 빼기 일 코사인 x 플러스 일, 얘가 영보다 작아요. 그럼 얘가 얘기하는 거는 코사인 x 범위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이분의 일보다 작아요.
마이너스
요거네.
네.
그럼 또 그림 그려. 그림. 코사인 그래프. 자, 여기 이 파이고 여기 파이. 그러면 마이너스 일은 여기 이렇게 가시는 분이고, 그죠? 이분의 일은 여기 이렇게 가시는 분이다. 이분의 일. 여기 마일. 그러면 요거 누구게?
코사인 육십 도냐?
육십.
그럼 삼분의 파이네. 그러면 여기 길이가 삼분의 파이. 그러면 내가 찾을 거 여기 볼 건데 여기 길이가 삼분의 파이. 그러면 얘에서 저거 뺄 거니까 삼분의 오 파이 이렇게 되니?
네.
됐다. 근데 얘 등호가 안 들어갔어. 그죠? 여기 뻥뻥 뚫려 있어야 돼. 마이너스 일도 되면 안 돼. 뻥 뚫려 있어야 된다고.
네.
아, 그러니 우리가 얘기하는 범위는 요거랑 이렇게 따로 설정해 줘야 되겠다. 그래서 삼분의 파이보다는 크고요. 파이보단 작아요. 파이보다는 크고요. 삼분의 오 파이보단 작아요. 이렇게 가셔야 되겠네. 됐다. 음. 십사 번. 이제 절대부등식. 자, 요거 순서를 바꿔서 써주는 게 보기 좋겠다, 너한테는. 자, 세타 범위 있고. 십사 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부등식이 성립한대요. 그럼 얘는 x에 관한 그냥 이 차 부등식이야. 이거 얘네들을 계수야, 그냥.
네.
상수 취급당한다. 그럼 뭐 해야 돼? 판별식 써야지.
음, 네.
그지? 우리가 원하는 거 포물선이 어떻게 이렇게 붕 떠 있어야 돼.
네.
x축과 교점이 있으면 안 돼. 자, 사분의 d 얘는 b의 제곱이니까 이 사인 제곱 세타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사인
이거. 자, 먼저 정리 좀 해주자. 그럼 얘는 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을 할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 코사인 제곱 세타 빼기 코사인 세타에다가 플러스 일이냐?
플러스
얘가 어떻게 되지?
영보다
응, 영보다 작냐?
작아요.
그지? 응? 그럼 우리 요거 풀면 어떻게 되니? 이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빼기 일이 영보다 크시면 돼요. 그죠? 자, 그럼 이 과정 앞에서 똑같다. <laughs> 부등호 방금 방금다. <laughs> 나 잔머리 쩔지? 그지? 그럼 결국은 우리는 자, 요거 바깥쪽이야. 그죠? 그럼 이 그림에서 원하시는 게 어디? 요 노란색이 아닌 부분을 원하고 계신 거야. 그냥. 그래서 여기다 식 쓰자. 그러니까 얘는, 얘는 얘가 영보다 큰 거니까 코사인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든가 이분의 일보다 큰 범위야. 그지? 근데 코사인 x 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수 있니?
그런 일은 없지? 응, 볼 필요 없다. 얘만 보면 되네. 그럼 우리 이 그림에서 요쪽 부분하고 요쪽 부분 얘기하는 거다. 됐다. 따라서 영 이상 세타, 우리 세타였지? 세타, 요것도 세타였죠? 이 문제는 세타. 그러니 영 이상 삼분의 파이 미만, 그리고 이쪽은 삼분의 오 파이보다 크고요. 이 파이보다 작아요. 세타 범위 정해져 있으니까. 됐냐? 어? 이렇게 하겠대. 그치? 자, 이제 두 개 남았다. 두 개. 자, 사진 한 방 찍어주시고. 십오 번. 삼각함수로 구성된 절대부등식. 자, 얘는 아까 우리 여기서 푼 거 누구야? 이 차 부등식이었어. 근데 얘는 이 차 부등식 아니야. 그지? 그죠? 그냥 구분해서 잘 해줘야 돼. 자, 요거 풀이는 아까 내가 수투 쪽에서 이런 아이디어 써요 하는 그 아이디어를 여기다가도 똑같이 적용시킬 거야. 그렇죠? 먼저 사인, 코사인 둘 다 있어. 짜증나. 얘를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바꿔줄 거야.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그러면 정리해주자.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x 빼기 삼 사인 x에다가, 자, 숫자들은 다 넘겨버릴 거야. 이렇게 하면 이지? 그럼 이면 구냐? 그럼 a 빼기 구 이렇게 넘어가니? 음. 그래서 뭐 할 거냐면 얘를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이놈 함수값보다 얘가 더 작은 쪽에 있어야 되잖아. 그지? 상수함수를 나중에 배정해 줄 거야. 그죠? 그러니 sin x 얘를 t로 치환하게 되면 문제에서 x 범위가 모든 실수라 그랬어요. 그러니 t의 범위는 여기서 놀아. 그럼 또 그림 생각해보자. 얘만 생각해보면 y는 마이너스 이 티 제곱 마이너스 삼 티 이렇게 하고, 그럼 또 우리는 축의 위치 본다. 범위 잘려 있으니 마이너스 이분의 b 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 이렇게 되신다. 그죠? 그럼 또 그림 그리는 거야. 그림 그리자. 여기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요 범위에서만 볼 건데요. 축의 위치 마이너스 재면은 마이너스 일 쪽에 더 가깝다. 그럼 최고차항계수 음수니까 위로 볼록한 이런 그림을 그릴 거야. 그럼 우리는 또 얘네 다 보는 게 아니야. 마이너스 일, 여기서부터 일 넣었을 때 요까지 이 범위에서만 보는 거라고. 딴 데 다 지워버리고. 그러면 우리 상수함수 요 놈을 어디다 배정하면 돼? 요, 요, 요. 이놈의 함수값이 a 빼기 구 이상 돼야 되거든. 그럼 a 빼기 구는 요 밑에 이렇게 가져야 돼. 이해돼? 그지? 그럼 나는 요거만 체크하면 되겠다. 요거. 딴 애들 볼 필요 없잖아, 이거. 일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오네. 그치? 그래서 a 빼기 구랑 마이너스 오 비교했을 때 얘가 더 크거나 같으시면 돼요. 여기 등호 들어가 있으니까. 그니? 따라서 우리 a는 사 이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해결할 겁니다. Tell me.
네.
오케이? 자, 문제에서는 뭐 얘를 만족하는 자연수 a 값의 합이라고 그랬으니까 일, 이, 삼, 사 더하래. 음, 그겁니다. 됐죠?
네.
음. 십육 번 삼각함수의 활용. 자, 얘는 또 모의고사 문제야, 이거. 음, 모의고사에서 출제, 내가 이거 실어놨지 않나? 실어놨던 것 같은데? 모의고사 문제인데? 뭐 안 실었네? 뭐 비슷한 문제가 사백구십 번에 있긴 한데. 음? 안 실었나 보다. 어쨌든 모의고사 문제야. 그죠? 자, 좀 헷갈리더라도 잘 봐. 그래프를 좀 잘 그리셔야 돼.
그래프를 신경 써서 합시다. 자, 우리 얘네들, 자, 두 함수가 계신데 x축과 만난 점을 각각 A랑 B라고 놨는데, 자, A는 이분의 파이보다 작어, B는 이분의 파이보다 크고, 그때 뭐 얘네들 점 위에 P 설정했을 때 삼각형 넓이 최대값 아래 일단 그림 먼저 그려봅시다. 얘네들 그냥 하면 헷갈리니까 내가 요 놈을 파란색으로 그릴 거고, 이제 무슨 색으로 할까? 구분 될려나? 이렇게 하면 구분 될려나? 너는 구분돼도 카메라는 구분 안 될 수도 있어. 그지? 응? 자, 그러면 구분해서 잘 보려면 어떻게 여기 방청해서 들어야지, 그지? 주지 마라. <laughs> 자, 그리자잉. 그, 어. 자, 그럼 우리 요거 주기가 어떻게 되니? 요거 주기. 주기.
삼분의 이 파이.
삼분의 이 파이냐? 깔맞춤해서 요놈 주기
파이요.
파이냐? 그래, 그럼 그리자. 마지막 문제니까 좀 크게, 이쁘게
네.
해봅시다. 야, 얘, 얘가 좀 더 편하겠다. 요거 좀 그리자. 알겠지? 자, 주기가 파이래. 근데 코사인 그래프래. 그러면 진폭이 삼이다. 주의하시고, 진동의 중심은 영.
네.
그치? 그럼 얘가 삼, 한 이쯤에서부터 코사인 그래프, 얘가 요렇게 가시는데 여기가 파이 이렇게 되셨대.
파이.
여기는 삼 이렇게 되셨고, 그죠? 여기도 아까 여기, 여기는 마삼, 마삼 이렇게 되셨다. 자, 이제 요놈 그릴 거야. 파란색, 파란색. 어, 그리기 전에 요거 먼저 좀 설정할게요. 여기가 이분의 파이 되셨다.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 주기가 삼분의 이 파이면 파이보다 좀 작은 데 있을 거야. 그지? 그리고 여기가 이분의 삼 파이거든? 그럼 얘가 물결 한번 치는데
어, 이거는
사분의 삼 파이야. 어? 자, 그럼 물결 한번 치는데 얘네 둘이 비교했을 때 누가 더 크냐? 얘네 둘이 비교하면 십이분의 팔, 십이분의 구. 얘가 더 크네. 그지? 그럼 얘가 물결 한번 치는 게 더 짧은 데서 끝난다는 얘기다. 그러면 자, 얘 우리 진폭 사인 거 주의하시고, 자, 여기서 출발해서 뭔진 몰라도 대략 한 요 정도로 가겠대. 뭐 이쁘게 그릴 필요는 없으니까 한 이쯤 가서 여기가 삼분의 이 파이 뭐 이렇게 되겠대요. 여기는 사, 여기 마사.
마사. 자, 그럼 나는 이제 A값, B값 얘네들을 설정해 줘야 되는데 A는 요 파란색 위에 있는 애인데요. 이분의 파이보다 작대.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A란 얘기야. 여기가.
음, 네.
B는 X축과 만나는데 이분의 파이랑 파이 사이에 있대. 그러면 여기네.
사
그지? 얘, 여기가 B란 얘기야. 됐지? 그럼 실제로 A값, B값 설정할 수 있니? 얘는 여기 됐다. 그지? 사분의 삼 파이, 영 이렇게 됐다는 얘기고, 여기 A는 어떻게? 요 놈의 중간 잡으면 되겠다. 그지?
네.
그러니 삼분의 사 파이, 영. 응, 설정됐어. 자, 그럼 삼각형 에이비피야. 일단은 밑변 길이는 끝났어. 밑변 길이. 얘네 두 개 이렇게 연결하면 이게 밑변 길이야.
음, 네.
그지? 밑변 길이 뭐니? 요것을 요거 빼면 되겠다. 그죠? 밑변. 밑변 길이 얘는 사분의 삼 파이에서 삼분의 사 파이를 빼면 돼. 어이? 야, 어떻게 얘, 이렇게, 야, 요, 왜 이렇게 돼?
사, 삼,
얘를 이로 나눈 거니까 삼분의 파이지. 삼분의 파이. 이렇게. 그럼 여기 삼분의 파이. 그냥. 그럼 얘는 십이분의 구, 오, 얘 십이분의 오 파이냐? 구, 사, 어, 맞는 것 같아. 됐지? 어, 자, 이런 얘기고. 이제 P는 뭐일 때? P는, P는 보라색 위에 있대.
네.
보라색 위에 있는데 이 삼각형 넓이가 제일 크고 싶어. 그럼 밑변 길이는 얘로 고정돼 있으니까 누굴 키워야 되니? 높이를 키워야 돼, 그지? 그럼 높이가 제일 커지려면 어디 있어야 될까? P는? P는 어디? 이런 데 있으면 돼. 이런 데 있으면 되고. 그지? 제일 꼭대기 있으면 될 거 아니야. 그래, 그럼 여기가 P니까 여기 P 이렇게 하자. P 여기 있으면 돼요. 그러면 요거 높이가 제일 커진다는 얘기니까 이게 넓이가 제일 커질 때네. 그럼 높이가 누구일 때?
삼,
높이 삼일 때 최대 되겠다는 거지. 그래서 따라서 우리 최대 넓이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하시겠다는 거다. 그러면 팔분의 오 파이냐?
팔분의 오.
어, 이렇게 찾겠대. 그지? 자, 요거 모의고사 문제입니다. 모의고사 문제고 그 밑에 어, 똑같고요. 뒤에 문제는 우리 삼각함수 하나 갖고 얘기하는 거야. 요거 살짝 응용해서 같이 좀 해봐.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삼각함수 그래프가 내용이 끝났어요. 됐다. 와, 야. 시간 되게 많이 잡아먹었어. 그지?
네.
음, 자, 어쨌거나 끝났다.